4년 전 청학동 국악자매로 데뷔해 국악신동으로 이름을 날렸던 어린 소녀를 기억하십니까? 그 소녀가 바로 며칠 전 끝난 한일 가왕전에서 MVP를 차지한 김다현 양입니다. 김다현은 트로트 오디션에 3번 출전하여 모두 triple top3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결실들이 모아져 한일 국가대항전에서 영예의 MVP가 되어 일본 진출의 절호의 기회를 잡게 된 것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한일가왕전 MVP 김다현, 일본 진출 성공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진짜 이유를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다현 일본 진출 성공 가능성이 높은 진짜 이유 5가지는 무엇일까요? 첫째, 수많은 입상으로 가창력이 입증되었다는 점입니다. 김다현은 2020년 MBN 보이스트롯 2위, 2021년 TV조선 미스트롯 2 3위, 2024년 MBN 현역가왕 3위에 올라 triple top3에 오르는 특별한 기록의 소유자로 이름을 올렸는데요. 한국 최초의 기록일 뿐만 아니라 그만큼 가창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탁월하다는 것을 입증한 것입니다. 둘째, 국악으로 다져진 내공이 탄탄하다는 점입니다. 아시다시피 김다현은 청학동 김봉곤 훈장의 딸로 4살 때부터 국악을 배워 음악을 본격적으로 접한 지 11년이나 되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빛을 보기 시작한 것은 송가인 양지은처럼 국악으로 다져진 탄탄한 내공, 즉 기본기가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셋째, 한일 가왕전에서 가능성이 입증되었다는 점입니다. 본선 현역가왕에서는 전유진, 마이진에 이어 3위를 차지했지만 국가대항전인 한일가왕전에서는 모두 4번의 경연 무대를 선보였는데 회를 거듭할수록 출중한 무대를 선보이며 압승을 거두어 최종 MVP를 차지한 것입니다. 일본의 스타 아이코와 니에를 압도해 일본 진출 가능성을 인정받은 것입니다. 넷째, 일본 가왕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네 번의 경연 무대에서 일본 가수들과 심사위원들로부터 우수한 평가를 받았는데요. 애니메이션 주인공처럼 너무 귀엽다는 반응을 보였고, 일본 특별심사단인 츠츠미는 노래가 너무 좋아서 참을 수가 없었다. 일본에 와서 아이코 씨와 같이 노래를 불렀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대표팀 마트코 마코토 역시 대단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다섯째, 트롯 신동에서 K트로트 선두주자로 부상했다는 점입니다. 국악신동으로 시작한 지 4년 만에 한일 가왕전에서 당당 1위를 차지해 국위를 선양할 K트로트 선두주자로 우뚝 서게 되었는데요. 특별히 1등 특전으로 일본어로 된 스페셜 음원 제작 기회까지 받게 되어 일본 진출 티켓까지 거머쥔 김다현은 이제 차세대 트롯 퀸을 넘어 K트롯 퀸으로 비상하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 무대에서 일본을 대표하는 엔카곡을 일본어로 부르는 도전을 시도한 김다현은 완벽한 발음은 물론이고 풍성한 감성까지 더한 무대를 선보여 심사위원들을 감동시키며 일본 진출의 성공 가능성을 더욱 확신하게 만든 것입니다. 한국 최초로 오디션에서 triple top3를 기록하고 한일 가왕전에서 우승한 트롯 차세대 스타 김다현. 멋진 노래와 흥으로 안방에 즐거움을 선물해 주길 바라며 일본 무대로 진출하여 K트로트로 제2의 보아 김연자를 잇는 트롯 스타가 탄생하길 응원하며 박수를 보냅니다. 연예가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